사실은 처음에 소스는 검찰이 줬어요. 처음에는 이제 조지사님은 술판 얘기는 하는데 입증을 못하니까 그건 세게 주장을 못하고 처음에 주장한 거는 진술 입니다김석태 그러니까 방영철, 말을 맞다 안부수 등다 모아놓고 말을 맞췄다. 아. 이걸 주장을 했는데 검찰이 어떻게 반박을 했냐면 이화영의 출정 기록을 가지고 반박을 한 겁니다. 이화영이 날짜를 지적을 했던 내가 뭐 언제 뭐 했다. 뭐 특히나 이제 그 모인 날이 언제다. 뭐 이런 얘기했는데 이화영이 출정 기록을 언론에 공개하면서 야 이날 이화영 없었어. 그래. 이왕이 거짓말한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이왕이 부사는 기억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 공개를 하면서, 아, 출전기업 플러스 호송 기록도 같이 온거였는데 호송. 호송 기록에 그 기록지 원본을 공개했는데, 원본에 이왕만 이름을 써놓고, 위에 다른 사람들은 성만 놓고 다지워놓은 거예요. 근데 김땡땡, 방땡땡이 있고, 그 옆에 혐의를 보니까 뭐, 특과, 내물, 뭐, 이렇게 돼요. 누가 봐도 김성태 방용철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 호송 기록 한 일곱 장 정도 공개했는데, 일 장이 전부 다 김성태, 방용철, 이왕이 다 함께 있었던 거예요.